이 문제는 tow라는 동사가 원래 견인하다라는 뜻이야. 근데 그 견인하다라는 뜻을 모르더라도 풀 수가 있어. 견인하다라는 뜻을 모르더라도 풀 수가 있어. 왜? 얘면 PP가 가능하면 얘가 무슨 동사라는 얘기야? 타동사라는 얘기지, 그치? 근데 목적어가 있어, 없어? 전치사구만 있지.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럼 얘가 맞겠지. 얘가 맞겠지. 그러니까 센스가 있어야 돼. 근데 사실은 얘는 근데 병렬 구조 문제야. 원래 그렇게 풀면 안 되고, 그지? 그렇게 풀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치? 선생님이 그렇게 타동사만 PP가 가능하다 그랬지, 그치? 그럼 타동사라는 얘기지. 여기 명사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이게 답이겠지. 자, 여기 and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걸립니다. 이렇게 병렬 구조. 병렬 구조 문제야. 사실 따져줘야 되는 문제야. 왜? 뒤에 이런 동사 형태도 있고 PP 형태도 있으니까. 동사 형태도 있고 PP 형태도 있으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따져줘야 돼. 비동사랑 일반 동사랑 걸릴 수도 있고, 그치? PP끼리 이렇게 걸릴 수도 있잖아. Touring caravans는 이동식 집들입니다. 명사 있고 얘는 형용사절이지. 연결되어져 있는 이동식 집들입니다. 어디에 연결되어져 있어? 뒷부분에. 당신의 family car에. 가정용 차 뒷부분에 연결되어지는 모바일 이동식 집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걸리는 게 맞겠네. 견인되어지는. 어디로? 너가 가기를 원하는 곳으로. To 전치사 뒤에 명사절 온 거지, 그치? WH가 명사절 이끌고 있지, 그치? 힘들지? 좀만 참으세요. Enjoy 뒤에는 뭐야? Ing, 그치? 그 다음에 이건 왜 나온 거야? During이지. 전치사나 접속사나 문제지, 그치? 얘 뒤에는 주어 동사 절 나와야 되고 접속사니까. 얘는 전치사니까 명사 와야 되고. 얘지, 그치? 명사만 나오니까.